대학교 동기 중에 한 친구가 꽃집을 오픈하면서 저희한테 그 꽃집에 들어갈 수 있는 제품들을 좀 만들어줄 수 있냐라고 했었고요. 그때 이제 처음 만들었던 뭐 간판이나 지금 앉아있는 벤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좀 더 관심이 가서 이런 제품들을 선택권이 참 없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좀 더 집중적으로 상업용 제품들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입간판이 가장 많이 나간 제품이고, 이런 상업집기 카테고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인데, 크게도 만들고 작게도 만들고 우산꽂이로도 만들고 관공서에도 나가고 상업용으로도 <laughs> 나가고 가정용으로도 나가고, 일단은 뭐 가격이나 뭐 원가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디자인에만 되게 집중을 했었어요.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. 근데 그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이나 그 제품이 사용되고 있는 것들을 보신 분들이 가격 문제만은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, 그 이유도 가격대가 좀 올라가더라도 좀 디자인이 예쁘고 이 디자인으로 오히려 더 큰 매출을 낼 수 있는 제품을 차라리 만들자라고 해서 그 방향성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. 스마트 스토어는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좀 편하게 유입할 수 있는 채널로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이버 검색이랑 또 연동이 돼 있고 쇼핑하는 그 단계들이 좀 친숙하잖아요. 네이버페이나 이런 것도 활용을 해서 더 좀 쉽게 쉽게 결제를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 타겟을 좀 확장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희 제품들이 판매 건수가 꽤 많은데 리뷰가 거의 사 점 팔, 사 점 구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됐거든요. 그런 것들 덕분에 리뷰에서 자기랑 비슷한 업종을 하신 분이나 매장이랑 인테리어가 비슷한 그런 데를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, 내가 요 칼라를 선택하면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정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희 회사 규모에 비해는 되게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야외용 제품을 만들 때 도장을 야외용에 맞게 개발하느라고 정말 도장 공장도 수십 군데 다니고 그랬거든요. 딴 제품은 다 색깔 변하고 녹나가지고 한 번 쓰면은 이제 안 쓰는데, 여기 제품 색깔도 안 변하고 녹도 안 나가지고 내가 다시 구매하고 앞으로도 쓸 것 같다 이렇게 <laughs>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이제 좀 보람이 있죠. 재구매율도 좀 많이 높으신 편이에요. 처음에 입간판을 사면 나중에 벤치라던가 이런 제품들을 또 추가적으로 계속 구매를 하시다가 잘 돼서 이 호점 내실 때 그런 거 보면 저희도 좀 아, 이분들 잘 되고 있구나 기쁘기도 하고, 저희 제품이 도움이 됐다면 좀 좋겠다 싶기도 하고.
저희는 일단은 막 사업을 되게 크게 하고 싶은 생각은 사실은 <laughs> 좀 없어요. 매출로서의 영향력을 갖기보다는 그냥 디자인적인 영향력이 좀 있어서, 우리가 어떤 카테고리의 한 제품을 내면 다른 업체에서도 이런 카테고리의 제품이 있구나 하고 따라올 수 있는, 그러니까 그래서 한 카테고리의 제품을 늘리는 게 아니라 카테고리를 지금 계속 늘려가고 있어서 지금 사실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언젠가는 자리를 잡으면은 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하고 있어요.